예, 어서오세요.
네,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입니다.
<laughs> 오늘은 말씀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게 우동 끓이려고요. 예, 우동 끓여가지고 김밥하고 튀김하고 해서 먹으려고요. 예.
그리고요, 오늘은 의상이 옛날 의상 학생복, 예, 입어봤어요.
교련복. 예.
머리도 따고.
교련복 이거 같이 입었거든요.
예.
예, 어서오세요. 기여연님, 프리스타일님, 반갑습니다. 예. 네, 오렌지님 어서오세요. 오늘 이거 마트에서 우동 사왔거든요. 생우동이라고. 이거 해물 우동인데 이거 끓여가지고 한번 먹으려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요. 자기가 다 한다고 그랬어요. 인정. 아, 마트에서 이렇게 해서 파는 것도 있구나. 아,
있어, 이렇게. 투포하고 이제 다 팔거든.
그럼 세 개 다 끓여야 되겠다. 그 물 충분하겠다. 아. 끓는다, 자기야.
이제 끓는다.
나는 어떤 그런 것도 다 있네.
우리 저번에 한번 끓여 먹었었잖아.
근데 잊어버렸지, 많이 먹으면. 물이 많을 것 같은데.
우리 조금 많겠나? 면을 한번 넣어볼까?
물이 많을 것 같아. 물 조금 그거 해야 돼. 물이 많아.
아,
나는 이런 우동은 생각도 못하고, 나 이런 우동, 그 라면 우동이라고 그렇게 자기가 말을 해야지 내가 알아듣지.
물이 조금 많겠다.
라면 우동.
예, 이거 튀김은 김밥하고 이제 튀김은 샀어요. 예.
이게 자기야 라면 우동이야.
라면 우동. 예, 이제.
그래야지 내가 알아듣지.
아, 이거 이렇게 안 되는구나.
가위 가져올게 내가.
예, 김밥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예, 꼬마 김밥이에요. 예.
아, 이모도 참순처럼 티셔츠 안에 입으라고. 아,
충무김밥은 아니고 그냥 시장에서 파는 김밥 사왔거든요. 예, 시장에서 이제 파는 거 그냥. 이거 시장에서 샀어요, 김밥. 이거 빵꾸가 났었구나, 이거. 이거 빵꾸가 났구나. 아, 오늘 주번은 아니에요. <laughs> 예. 예. 로션 뭐 바르냐고요? 로션은 그냥 우리 집사람이 그 쓰는 로션 같이 발라요.
됐다. 다 됐지?
하나 더 넣어야 돼.
응. 딱 됐잖아. 물.
야, 메뉴 조합이 괜찮다고. 여기 보니까 액상 소스는 없네요, 여기다. 이상하게 액상 소스는 없어요. 액상은 없고 분말 소스만, 분말 소스만 있네, 이건. 원래 액상 소스가 있잖아요. 근데 없네. 이건 희한하게 없네. 예.
같은데.
예, 유정희님 어서오세요.
자기 이거 한번 먹어봐봐.
예, 벤추님 반갑습니다.
우동 다 됐을 것 같아.
그죠?
응.
됐다.
다 됐어. 딱 보니까 다 됐어.
맛있다.
응. 자기가 나 좀 퍼주고, 자기가 푸고, 내가 국물 있잖아 가져가.
내가 아까.
여기서 푸고 옮겨.
그래서?
이 자리에서. 어? 푸고 옮겨.
이거?
더 이거 나 조금만. 됐다. 됐다.
더 먹어, 자기야.
됐다.
이 정도 됐, 너무 안 적어?
국물만. 아, 됐어. 아까 배고파서 먹었잖아, 토스트. 못 참겠는데 뭐 배고파서. 됐어. 내가 더 먹고 싶으면 김밥도 있고 이것도 있고.
오호. 네, 최유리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은 그래도 우동이 끓이기 쉬워가지고 오늘 우동 끓였거든요.
국물.
예, 아이고, 싸가지 바가지님 고맙습니다. 그런 너무 귀엽다고.
됐다. 딱, 바짝, 바짝, 바짝 와. 어, 어. 그 바짝 넣고, 요 바짝.
이렇게.
어. 오케이. <laughs>
예, 의상이요. 예.
저 인사드려야지. 맛있게 잘 먹을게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고춧가루 너무 맛있다고. 아, 이 우동도 맛있네. 아, 이은주 씨. 예, 네, 오늘 반장이에요. <laughs>
반장이요. 네, 김밥 먹어봐. 맛있네.
네, 오희정 씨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아유, 어서오세요. 네, 은윤지님 어서오세요. 이모님 소식하는 거 너무 멋져요. 소식하면 건강에 좋대요. 하고. 아, 반장님 옆에 남자 한 대 때리라고요. <laughs> 네, 우리 말 잘 들어야 돼요. <laughs> 네, 정명희님 어서오세요. 이건 이제 고추튀김이거든요. 맛있네.
튀김 맛있어.
맛있네.
응. 고추튀김도 맛있고 맛있어. 이거 고추튀김, 이거 고추튀김 맛있지.
꽃튀김 맛있어. 새우튀김하고. 튀김은 이제 얼마야? 튀김은 5,000원이요. 튀김 5,000원이고 김밥이 3,500원이요. 네.
후식은요. 뭐라 그랬지?
미소님 어서오세요.
후식.
후식?
응.
후식은 지포.
아, 집밥.
후식은 지포 구워 먹으려고요. 예. 아, 김밥 훔치고 싶다고요? <laughs>
예. 이 김밥이 있잖아. 충무김밥 같다.
충분김밥.
음. 충무김밥 이러거든.
예, 지포 구워 먹으면 맛있거든요.
아, 꼬마 김밥 말이. 예, 집사람 자기도 좀 챙겨주라고. 예, 챙겨주겠습니다.
예.
예. 예.
먹어요.
아, 오늘도 메뉴 선택 잘하셨다고. 예.
아, 기뻐. 식용유에 구우면 더 맛있대.
식용유에다가?
식용유를 밑에다가 좀 두르고 구우면 더 맛있대. 그냥 굽는 거보다.
아, 그렇구나. 예, 새벽도깨비님 어서오세요. 예. 아, 집사람 먹고 있어요.
예.
예. 아, 맞다. 아, 단무지가 없구나. 뭐가 하나 좀 이상하다 했더니, 아, 단무지를 안 사왔네. 그러고 보니까, 맞아. 원래 분식에는 단무지가 있어야 되는데, 아, 깜빡, 단무지가 안 사왔네요. 맞아. 맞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장어철님 어서오세요.
자기야, 해랑지 좀. 써. 난 이제 배부르다.
더 먹어, 자기야.
내가요, 가는 갔다 하고 배가 고파갖고요. 막 먹었어요, 제가. 먼저. 배가 고파가. 빵이요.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염색이 있잖아요. 열흘에 한 번씩 여기 조금씩 하얀 게 나와요. 요런데 해요. 요런데 앞에 요런데. 칵 싸는 염색약 있잖아요. 칵 싸는 거. 그걸로.
삼촌, 아, 게이 아니냐고요? 게이 아니에요. <laughs> 새우도 맛있네.
게이가 뭐야? 남자 됐다 여자 됐다 하는 게?
아이고, 계좌로 또 주하늘님, 아이고, 계좌로 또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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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최윤 이모님 댓글 읽어주세요. 최윤우 씨, 네, 안녕하세요. 아, 최은하 씨가 오늘 초밥 드셨대. 어저께 우리 초밥 먹는 거 보고.
초밥 드셨구나. 맛있죠, 초밥. 네.
<laughs> 반장 어울려요? <laughs> 고맙습니다.
반장이요. <laughs>
아까 있잖아요. 강릉 갔다 왔고 배가 고파갖고 허겁지겁 있잖아요. 토스터요. 그거 잼 발라갖고 2개나 먹었어요. 그때니까 뜸한 거 있죠. 죄송합니다.
아우, 영수님 어서오세요. 아, 교복, 이거 교련복인데 인터넷에서 보고 샀어요. 네, 인터넷에서 이제 보고 주문시켰거든요. 네, 동해바다님.
안녕하세요.
저기, 이거.
아니, 안녕하세요. 꼬마 김밥인가요? 동해바다님. 아, 예, 꼬마 김밥이요. 아, 송성변 화면에 진상 글만 읽으시네요. 윤영준 씨 안녕하세요.
우동 맛있어요. 네.
예, 아이고 씨 이모 안녕하세요. 아무거나 씨 그럼 먹방하지 말아야지. 내가 다 읽어드리는데요. <laughs> 상큼해 머리. 20대들도 저런 머리 안 하자. 제가 옛날 이 학교 다닐 때 다들 이 머리 땄잖아요. 그 생각하고 머리 한번 따봤어요.
네, 누구야님 어서오세요.
아, 왕윤희 씨 이모님 저도 인사해. 아, 왕윤희 씨 안녕하세요. 재윤희 씨 댓글 많이 읽어주세요 이모님. 네. 7080 춤 갑시다. 오예. 7080 춤 좋지요. <laughs> 진짜 7080 춤 한번 춰볼까요? 좋지요.
네, 오늘 복고품이에요.
이 양반은 모르죠. 7080 춤을. 80에 태어났으니까.
집사람 아까
아, 장하철 씨 여성분 내 이름 불러주세요. 아, 예. 장하철 씨 안녕하세요. 아, 임미아 씨. 아, 예. 아까요. 강릉 갔다 왔고 배가 고파갖고 허겁지겁 토스트 먹었걸랑요. 그랬더니 좀 뜸한 거 있죠. 치마를 입어야 되는데요. 치마가 없어요. <laughs> 바지 입었어요.
네, 윤영주님 어서오세요.
진짜 여자는 자기가 치마인데 왜 바지를 보냈어? 자기가 바지 달라 그랬어?
이 결혼복은 치마가 없어.
아, 결혼복은 치마가 없대요.
이건 교복이 아니기 때문에.
아, 예. 가을에 교복을 우리가 또 준비 머릿속에 하고 있걸랑 그땐 치마 입겠습니다. 그거는 치마니까. 키가 짧아갖고요. 다리통이 있잖아요. 길진 않아도 하체는 통통해요. 상체가 없어서 그렇지. 하체는 통통해요.
나 옷 대여한 건 아니고 옷을 샀어요. 예, 옷 인터넷 보고 옷을 산 거예요. 예. 아무래도 좀 옛날 이 복고풍으로 옷도 입으면은 커플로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인터넷 보고 주문했거든요. 예.
아, 달콤님 안녕하세요. 삼촌 이모 안녕하세요. X 뭐 O A 이건 알겠네. X O A 어?
음.
귀여워요. 이 영어는 알겠어요. X O A 이건 알아요. <laughs> 고맙습니다.
음.
아이디 쉽게 읽을 수가 있어요.
음.
X O A.
음.
아, 아이디가 좋네요. 이름이 멋있어요.
음.
X O A.
교복을, 옛날 교복 있잖아요. 옛날 이제 빈티지 나는 옛날 교복을 살려 그랬는데 반팔이 없더라고요. 긴팔밖에. 근데 요즘 더울 것 같아가지고
유정인 씨 안녕하세요. 이모님 제 이름 좀 불러주세요.
그래서 이제 교복으로 산 거거든요.
세구목 씨 안녕하세요. 다곤별님 안녕하세요. 70대 그때는요 솔직히 춤이 트위스트 춤이에요. 그리고 쌍아이 트위스트요. <laughs> 그때는요. 땡니 옷 너무 이뻐요. 짱근이 이모님.
와, 김치가 맛있어요. 와, 김치 진짜 맛있네요.
김치가 삭으니까.
맛있네. 네, 조미숙님 어서오세요.
제가요 한 이틀 됐어요. 한 이틀 동안은 저녁에 좀 뜸했죠 제가. 이제 이거 놔뒀다가요 방송 끝나면 먹고 자요. 방송할 때 먹어야 되는데 강릉 갔다 왔고 배가 고파갖고요 못 참겠더라니까요.
<laughs>
여기 한 7시에 도착하거든요.
배고프면 먹어야 돼. 네, 김치 저희 집사람이 담갔어요. 저번에 그 겉절이 담궈놓은 그 김치거든요. 지금 익어가지고 더 맛있어요.
네, 말 동시에 하면 오디오 겹친대. 한 사람하고 한 사람하고.
이거는 자기 영어로 몰라. 영어. 이모 강릉에 왜 다녀오셨어요? 영어가 뭐야?
미소님.
미선이 송송 님이 후원했어, 자기야.
아이고, 쫑쫑 비숑님, 네, 또 5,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성의 있게 좀, 이거요.
아, 네, 시정하겠습니다.
성의 있게 좀.
오늘만 좀 봐주세요. 내일부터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네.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영씨가 할머니 삼촌 말 좀 끄지 말 안 끊었는데요. 서로가 대화를 하다 보니까 똑같이 하게 돼서 그렇지.
겹쳐가지고.
겹쳐갖고.
예, 아이고, 냥냥이님 어서오세요. 아, 예, 오일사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와, 우동 국물 시원하다.
쏭쏭 아까 쏭쏭 뽀뽀니?
어우,
오늘만 이해 좀 해주세요. 내일부터는 안 그럴게요. 배가 고파서 참을게요. 예.
다 먹었어. 자기 더 먹을래? 이거. 다 먹었어?
난 이따 먹어야지.
그럼 인사해야지.
자기야 안 넘어가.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오늘 뭐야? 김밥, 우동, 김밥하고 뭐 우동하고 튀김도 먹었으니까 김밥, 우동, 튀김송 한번 부르겠습니다. 예. 오늘 김밥, 우동, 튀김 송. 오늘 뭐야? 아, 우동 끓여 먹으려고 오늘 마트 가서 우동을 사왔는데, 아, 우동 하나만 끓여 먹으니까 너무 허전해가지고 오늘 뭐 김밥하고 뭐 튀김하고 같이 먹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괜찮겠다. 그래. 우동만 먹으니까 너무 썰렁하니까 어제 분식이니까 김밥하고 우동 같이 먹어보자. 시장 가가지고 꼬마 김밥하고 그 뭐야 고추튀김하고 오늘 새우튀김 사왔는데 아우 너무 너무 맛있어. 아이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유, 우동 국물에다가 우동 국물하고 아주 그냥 튀김하고 너무 잘 어울려. 아유, 아주 그냥 입에서 바삭바삭 입에서 그냥 쫀득쫀득한 게 김밥이 그 뭐야 일반 김밥하고 틀려가지고 꼬마 김밥이라서 먹기도 편하고 어우 쫀득쫀득한 게 그냥 입에 안 녹아. <laughs> 아이고 맛있어라. 아, 그게 바로 우동하고 이 튀김 묘미인데 아마 튀김 싫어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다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려. 그래서 오늘 옷도 입었는데 아우 분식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이게. 아우 우동도 아주 시원하고 아주 그냥 뭐 김밥에 아주 뭐 모든 튀김. 어우 시장에서 오늘 뭐 떡볶이도 서비스로 줬어요. 떡볶이까지는 배불러가지고 몸물 같아가지고 아우 튀김하고 같이 먹어. 아우 너무 맛있어. 아이고 진짜 한번 꼭 드셔보세요. 아, 입맛이 아주 감촉이 입맛이 살아나. 입맛이 아주 우리 분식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야. 한번 먹어보세요. 아우 정말 맛있어. 쫀득쫀득하네. 아우 아, 좋아. 아유 꼭 한번 먹어봐요. 아우 우동하고 우동 국물에 시원한 게 아주 그냥 국물이 끝내줘요. 아우 같이 먹어봐요. 정말 맛있어. 아이고 정말 맛있다. 아우 좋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